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주인장이 30여 년 동안 돌과 인생을 같이 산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아주 돌이 어마어마합니다. 규모가. 정원에 놓이면은 정원을 우아하게 만들어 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부탁을 드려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서 정원의 어느 곳에 놓이면 정원이 우아하게 될지는 여러분께서 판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는 분이. 중부지방에서는 규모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규모가 큰 데는 오늘 처음 와봤습니다. 자연석인가요?
예, 여기 있는 돌들은 100% 다 자연석만 전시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산지는 중국이며 베트남하고 중국 국경선에 있는 그런 자연석입니다.
돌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돌을 어떻게 정원에 놓고 또 여기에다가 뭐 바위솔이나 이끼나 또 다육이 분재를 붙여야지 아름다움을 표시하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대부분 여기 있는 돌들은 변화가 좋은 돌들은 폭포수를 흘러내릴 수 있는 그런 모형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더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그런 돌들입니다.
근데 이 돌도 보면은 수석 같아요. 돌이 수석 같습니다.
예, 변화가 좋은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기가 저기.
이 돌은 아주 기묘하게 생겼습니다.
예, 모양이 뭐 같이 생겼다고 느껴집니까? 단번에 보는 순간에 거북이가 엉금엉금 기어가는 그러한 형태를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돌은 키가 한 2m, 폭이 한 4m 정도 되겠습니다. 아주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요? 수석 같아요. 아주
예, 자연으로서 이러한 모양이 나오기는 기적 같은 현상이죠. 자연의 신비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연못에 오리배, 연인들이 타는 오리배 같은 그러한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이거 역시 자연이 이러한 모습으로 생성되었다는 건 이 역시도 기적 같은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돌은 가운데 구멍이 나 있네요.
이 정원석은 어느 누가 보더라도 가장 선호하는 그러한 돌입니다. 구멍이 중간에 시원스럽게 있으면서도 꼭 나무 나이테 같은 그러한 모습을 띠고 있으면서도 아주 편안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누구나 선호하는 그러한 돌입니다.
이것은 무엇인가요?
요거는 우물돌이라고 합니다. 구작, 그러니까 골동이 아니고 신작으로 만들어 온 겁니다.
산화가 다 들어있는 돌 같습니다.
이 돌은 아주 명산 그 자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산봉우리, 다양한 산봉우리 하며 폭포하며 연못, 아주 갖출 건 다 갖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도 있고 여기에다 누운향이라든지 이런 수종의 나무를 구덩이에서 심어서 늘어뜨리고 하면은 아주 절경이 나올 것입니다.
이 돌은 키가 한 2m, 폭이 한 5m 정도 되겠습니다. 아주 산화를 갖다 놓은 돌 같습니다.
이 돌은 동물 형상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 뒤쪽에 보면은 이와 같은 모양, 이 모양이 하나 더 있는데, 맞붙여 놓으면은 독립문처럼 그런 문이 형성되도록 그렇게 구도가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또, 그런 데로 큰 저수지가 있어 가지고 물도 많이 고이고 폭포도 많고 아주 잘생긴 그런 돌.
아주 대단합니다. 키가 한 2m 2, 30, 폭이 한 4m 정도, 길이가 한 4m 정도 되겠습니다. 아주 웅장합니다. 이것은
이건 역시 그 주상절리를 구덩이를 파서 만든 건데, 예, 물학 용도로도 사용되고 또 소나무나 이런 고급 수종의 나무들을 심어서 연출하는 그런 연출물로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무엇을 나타내나요?
이것도 하나의 명산이면서 밑에 아랫부분 보면은 좀 비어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현장에 가서 연출할 때
어떤 형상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이 돌은.
예, 보시는 대로 이 돌도 아주 명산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나 이제 특징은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공간이 비어 있는 곳이 있는데, 그 시공 현장에서 연못 같은데 사용하면서 그 물이 고인 자리에서 잉어나 이런 고기들이 저 구멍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형태로 연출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아주 돌들이 이게 수석 같아요. 자연석이 아니고 산에서 캐는 게 아니고 수석 같은데 아주 대단하게 생겼습니다. 이 돌은 무엇을 나타내나요?
전체적으로 보면 다 변화가 좋고 폭포나 산봉우리가 다 형성된 거니, 이거는 보기 나름이지만은 무슨 동물이 고개를 저 앞쪽으로 돌린 상태로 움직이는 그러한 모습 같은 물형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산수경석이라고 볼 수 있고.
중부지방에선 최고로 큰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이렇게 큰 곳은 오늘 처음 와봤습니다. 이것은 어느 곳에 쓰는 건가요?
원래 이 제품은 맷돌로 사용되어지던 것입니다. 지역에 따라서 큰 맷돌도 있고 적은 맷돌도 있고 한데, 보시는 대로 어떤 지역에서는 작은 맷돌, 어떤 지역에서는 큰 맷돌을 쓰기 때문에 크고 작은 것들이 이렇게 보여지는 현상입니다. 주로 이 맷돌은 중국에서도 산간 지역에 밭이 많은 지역, 특히 이제 콩이나 이런 딱딱한 곡물들을 재배하는 그런 지역에서 많이 나옵니다.
여기 있는 맷돌이 수십 가지 같아요. 자세히 보니까 아주 여러 가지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정원의 어느 곳에 쓰여서 우아하게 정원을 만들지는 여러분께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작이.
이것은 어느 곳에 쓰였던 건가요?
요거는 요 제품은 골동은 아닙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골동 제품을 보여드릴 건데, 요 제품 역시 물학 용도로 많이 사용되어.
아, 여기에다 연을 놓거나 그러면 아주 좋겠군요.
그렇죠. 예. 식물을 연출하거나.
예.
지금부터 보여지는 제품들은 대다수 골동, 과거에 농촌이나 또한 부유한 집에서 사용하던 그러한 돌들을 보시게 되겠습니다. 쭉 이제 저 제품은 그 땅을 다질 때 사용하는, 또는 이제 밀 같은 경우 서릿발이 내렸을 때 눌러서 서릿발을 내리게 하는, 가라앉게 하는 그러한 용도로 사용됐던 제품. 이 제품 조금 길이가 길죠. 그래서 이름이 장계석, 긴 계단석, 또는 길고 크다 해서 장대석이라고 불려지는데, 다 이 정도로 사용했던 집들은 생활 환경이나 이런 부분 좀 부유했던 집에서 사용했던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말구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말은 원래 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깊이가 얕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이런 제품, 빗살 무늬가 줄 이어져 있던 이런 제품은 우리나라 문화로 비교하면은 도리깨 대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사용할 때는 저희 누인 상태에서 어깨에 끈을 매서 당기면은 둥글게 원을 그리면서 콩이나 밀, 보리 이런 것들을 타작할 때 쓰는 타작돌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보시는 대로 깊이가 얕고 좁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 하면은 닭모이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돼지나 개나 소 구유는 넓고 큰 반면에 닭구유는 이렇게 좁고 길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 마리 닭들이 모이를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이제 연자방아 굴림돌, 밑에 통통한 돌들, 저런 돌들은 연자방아 굴림돌이라 보시면 되고요. 왜 이렇게 이제 굴림돌이 작으냐 하면 각 개인 가정에도 하나씩 두고서 방아를 찧어 먹는 그런 문화이기 때문에 작은 연자 굴림돌도 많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타원형으로 아주 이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중국은 대륙이기 때문에 문화도 다양하고 그 빈부나 이런 게 다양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예술적인 감각이 있는 지역에서는 이렇게 돼지구유나 개구유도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연자방아도 이렇게 작은 연자가 있는 반면에 뒤에 보면 길이가 지름이 긴, 그러니까 1m 정도 되는 연자방아 밑돌이 있는 것과 반면에 큰 거는 2m 이상의 연자 판도 있습니다. 예. 이 제품은 요즘은 중국에서도 구경하기 힘든 석질이 아주 뛰어난 청석으로 만들어져 있고 연대도 아주 좋은 제품인데, 이건 소구유입니다. 저 구멍이 뚫어진 부분, 저기 보면 철사도 끼어 있고 한데 저 부분에 소고삐를 매는 그런 자리입니다. 큰 거는 소를 2마리 혹은 3마리도 묶어서 이 소 밥통으로 사용했던 그런 우리 문화하고는 조금 틀리다고 봐야 되겠죠. 그만큼 돌을 잘 다루고 돌을 많이 이용했던 민족이기 때문에 다양한 돌들이 이렇게 농경시대 때 사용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30여 년 동안 돌과 인생을 같이 산 그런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수천 가지의 아주 아름다움을 지닌 돌들이 정원 한 구석에서 우아한 빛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분께서 정원 어느 곳에 놓여있지 우아한 빛이 나는지 그것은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